이사갈 집이 walnut이나 체리색으로 되어 있어 인테리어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예전엔 고급스러운 느낌이었을지 모르지만 어둡고 답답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밝은 컬러로 인테리어를 원하는 분들이 많답니다. 같은 집 맞냐고요? 네, 맞습니다. 색상만 바뀌었는데 이렇게 다른 집처럼 보일 수 있답니다. 샤시, 문틀, 붙박이장, 몰딩, 걸레받이 할 것 없이 모두 다 walnut이었던 공간이 어떻게 이렇게 변했는지 같이 보겠습니다. 우선 이번 현장은 12년도 말 준공으로 아직 10년이 채 되지 않은 아파트입니다. 전체적인 집 컨디션은 아주 좋았고 구조물도 여전히 튼튼한 상태였습니다. 다만 색상이 조금 많이 문제였을 뿐. 그래서 화이트 인테리어를 생각하신 고객님이 직접 골라준 자재를 셀핀에서 시공해드렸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떤 자재로 어떻게 시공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은 바닥 철거, 필름, 마루, 도배 순서로 이루어졌고 총 작업 일수는 6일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마감재 공사로만 이루어져 있다 보니 45평이라는 큰 평수임에도 불구하고 짧은 시간에 모든 공사를 마칠 수 있었답니다. walnut을 없앤 1등 공신인 필름 시공부터 보겠습니다. LG 필름을 시공했고 문과 문틀, 샤시, 몰딩들은 ES98로 시공했습니다. 화이트 우드 패턴으로 무난하게 많이 사용하시는 제품입니다. 싱크대와 붙박이장은 MS21로 시공했습니다. 메탈 패턴 필름으로 일반 solid 화이트와는 다르게 차갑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아트 월 벽면은 대리석 패턴의 BM001 제품으로 시공했습니다. 인테리어 필름으로 가성비 있게 대리석 느낌을 잘 표현했습니다. 다음은 벽지인데요. 신한벽지의 도시 밤하늘 화이트 15080-1번 제품으로 시공했습니다. 사선의 격자 무늬가 특징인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마루가 이 집의 포인트인데요. 일반적인 마루가 아닌 동화마루에서 나오는 와이드 강마루를 이용해 시원시원한 바닥의 느낌을 잘 살렸습니다. 사용된 제품은 JG2007번 그란데 비앙코 화이트입니다. 무작정 인테리어 업체에 찾아가기보다는 본인만의 인테리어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집의 컨디션을 잘 체크해 어떤 부분을 교체하고 어떤 부분을 살릴지에 대해 생각해 본다면 합리적인 인테리어 계획을 세울 수 있을 겁니다. 오래되지 않은 집이라면 필름, 도배, 마루만으로 충분히 예뻐질 수 있습니다. 합리적인 금액으로 예쁜 집을 만날 수 있는 셀핀이었습니다.